이번 문제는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 삼십사 번 문제였습니다. 첫 문장부터 해석을 해보면 Modern psychological theory states that the process of, of understanding is a matter of construction, not reproduction. 현대 심리학 이론은 명시를 합니다. That 이하를. 어, the process of understanding, 그 이해 과정이죠. 우리의 이해 과정이 재생의 문제가 아니라 구성의 문제다. Which means that the process of, of understanding takes the form of the interpretation of data coming from the outside and generated by our mind. 자, 그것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해 과정이 취한다, 가져간다 라고 합니다. 무엇을? 어떤 한 형태를 가져가는데 그것이 뭐냐면 정보의 해석에 대한 형태죠. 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런 정보에 대한 해석의 형태를 취하고 또한 이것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발생한다 라고 합니다. For example, the perception of a moving object as a car is based on an interpretation of incoming data within the framework of our knowledge of the world. 자, 예를 들어서 움직이는 물체의 인식이죠. 그 자동차로서 움직이는 물체에 대한 인식은 based on, 어, based on 다음에 근간이 된다라고 합니다. 들어오는 정보의 해석에 대해서 근간이 된다고 하죠. 이것은 세상에 대한 우리 지식의 틀 속에서 들어오는 정보죠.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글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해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구성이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가 직접적으로 포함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While the interpretation of simple object is usually an uncontrolled process, the interpretation of more complex phenomena, such as interpersonal situations, usually requires active attention and thought. 자, 단순한 물체의 그런 해석들은, 단순한 해석이죠. 단순한 물체의 해석은 대개 uncontrolled process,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과정인 반면에 the interpretation of more complex phenomena, 더 복잡한 현상들이죠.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와 같은 이러한 현상들의 해석은 보통 요구를 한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적극적인 태도와 생각들을 요구를 한다라고 합니다. 앞에서 uncontrolled이라고 했으니 뒤에 나와 있는 active attention and thought는 보다 컨트롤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Psychological studies indicate that it is knowledge possessed by the individual that determines which stimuli become the become the focus of that individual's attention, what significance he or she assigns to these stimuli, and how they are combined into a larger whole. 심리학적 연구들은 가리킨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지식인데 개인에 의해서 소유, 점유되는 지식인데 determines, 자, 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떤 자극이 그 개인의 초점이 될 것인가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he or she, 그들이죠. 그들이 이러한 자극에 어떠한 significance, 중요성, 뭐 의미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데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나, assign은 부여한다라는 뜻입니다. 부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들이라 하면은 stimuli죠. 어떻게 더 커다란 전체로 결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This subjective world, interpreted in a particular way, is for us the objective world. We cannot know any world other than 빈칸. 자, 이러한 주관적인 세계죠. 이러한 주관적인 세계는 즉 나만의 방식, a particular way는 특정한 방식인데 여기서는 나만의 방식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나만의 방식으로 해석이 되는 그러한 주관적인 세계는 is for us, 우리들에게 객관적인 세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cannot know, 알 수 없다라고 합니다. 어느 세계도 알 수 없는데 빈칸 이외에는, other than은 빈칸 이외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빈칸 이외에는 어느 세계도 알 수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빈칸 이외에는 어떤 것도 알 수 없다고 했으니 알 수 있는 것은 빈칸의 범주가 될 수 있습니다. 빈칸의 범주는 이 글쓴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글의 핵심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빈칸의 논리적 범위를 말해보자면 첫 번째는 먼저 이 글의 핵심이겠죠. 첫 문장에서 알 수, 알 수 있듯이 reproduction이 아니라 construction입니다. 즉 construction의 동의어를 이해와 관련해서 찾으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해한 것, 내가 다소 포함된 느낌이죠. 나의 해석과 세계와의 연결고리를 찾으면 됩니다. 일 번을 해석을 해보면 사회 관습을 통해 우리에게 놓인 현실. 이 글은 이해 과정에 대한 글이지 사회 관습에 대한 글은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이 두 번째 논리적 범주는 나만의 해석 방식과 세계와의 연결고리를 찾아야 됩니다. 하지만 삼 번, 사 번, 오 번을 보면 우리의 인식틀에 걸러지지 않은 이미지의 세계, 우리의 해석과 독립된 외부 세계, 우리 자신들의 해석이 설명할 수 없는 물리적 세계, 모두 다 나와 세계가 동떨어진 느낌입니다. 전혀 연결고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을 해석을 해보면 우리의 해석 결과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빈칸의 논리적 범위에 부합합니다. 이번 문제의 빈칸은 이 글의 핵심 주장이었습니다. 이번 지문은 계속해서 우리의 이해 과정을 설명을 했고 첫 문장에서 그것은 바로 재생이 아닌 구성이라고 했습니다. 이해 과정에서 구성이란 나의 마음으로부터 생성되는 것이라고 했으니 다소 내가 포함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 이 번을 놓고 해석을 해보면 나의 해석이 포함된 방식과 세계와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뜻이고, 즉 이 말은 세계에 대한 모든 이해는 해석을 거쳐 확립이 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